안녕하십니까, 밀프로입니다. 지금 시간 4시 40분인데 제가 장비를 옮겨야 돼 갖고 이렇게 왔는데, 지금 장비가 6W이 저기서 경광등 반짝반짝 하는 거는 왼쪽에서 두 번째, 그건 제 차고요. 차가 6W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대. 자세히 보면 7대예요. 7대, 저기도 한 대 있고, 8대, 또 저기도 한 대 있고, 9대. 이 좁은 데에 9대가 이렇게 모여 있네요. 이거 뭐 홍수 나갖고 막 고기들이 막 길 가장자리를 피해 갖고 있는 것처럼, 고기들이 또 6W들이 꼭 그런 것처럼 일들이 갑자기 없긴 없나 봐요. 저기에 3대 많아야 4대 세워놓을 자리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7대가 저렇게 모여 있으니 한 군데. 참, 얼른 경기가, 장마도 지나고 얼른 경기가 풀렸으면 하네요. 저런 거 보면 착잡합니다. 착잡해. 이상 밀프로였습니다.